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는요, 다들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피벗 신호도 나온 만큼 이는 또 증시 환경에 조금은 우호적일 것이다 라고 보는 견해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변동성에 대해서만큼은 불안감 여전하죠. 특히 기술주가 상승 랠리를 주도했지만 다시 한번 랠리를 이끌어 갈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의문이 지속적으로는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보로노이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신규로 제 영상을 처음 진입하시고 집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당연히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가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 이제 8월 마무리하기 전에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보로노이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바닥을 좀 다진 이후에 우상향으로 크게 상승했다가 바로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가장 최근에 들어와서부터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 자, 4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죠. 오늘도 고점을 찍었습니다. 갭을 띄워주는 가운데 고점 찍고 좀 내려오긴 했어도 전일 대비 자, 5.39% 정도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최근에 보로노이 어떤 이슈가 나와줬길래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것인지, 자, 이 상승 흐름이 지속적으로 자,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많이들 질문 주시고 물어보셔서 영상 이렇게 종가 마무리된 이후에 키게 되었는데요. 자, 무엇보다 여러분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뭐겠어요? 바로 이 공시입니다. 요즘은 여러분 이렇게 공시가 하나 다 나오는 순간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번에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로노이고요. 자, 지금 제목을 보니까 VRN 공사 프로그램 연구에 대한 옵션 계약 체결이고, 자, 계약 상대방이 누구요? 미국입니다. 자, 무슨 내용이냐면요. 지금 미국의 바이오텍, 자, 미국의 바이오텍과 무려 33억 정도 규모의 기술 이전 옵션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 미국의 암비아 테라퓨틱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약 33억 5천만 원 정도 규모의 기술 이전이다. 그래서 지금 VRN 공사 날개를 달게 된 겁니다. 글로벌 지금 VC로부터도 첫 러브콜이거든요. 이게 바로 암비아가 보로노이의 파이프라인인 이 VRN 공사를 인수를 할 수 있는 바로 독점적인 선택권을 부여하는 계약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이 보로노이의 약물 설계 능력을요, 바로 글로벌 VC로부터 인정을 받은 첫 사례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원래는 여러분 오는 10월 중에 발표 예정이었지만 이 모집에 따라서 결과 발표 시기가 다시 한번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VRN07 또 초기 임상 결과만으로도 디어필드와 협업을 할 수 있던 것을 볼 때 이 VRN111 더 긍정적인 평가를 보여주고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이 보로노이는요, 자, 2, 4분기만 놓고 보더라도 기준했을 때 약 650억 정도 규모의 현금을 보유 중이어서 자금에 대한 조달 이슈가 없고 이 VRN07의 중국 기술 이전에 따른 계약금 관련된 또 인식으로 더 안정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엔 여러분 이렇게 약물 설계는요, 보로노이가 최고입니다. 단연 탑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주가의 흐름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라는 거죠. 이미 뭐 AI로 약물 발굴을 하고 실제 실험까지 하는데 국내에선 독보적으로 최고라고 하기 때문에요. 앞으로 나올 신약 후보 물질이 어마어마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회사는 자금만 좀 정말 뒷받침해주게 되면 무한정 신약 개발 또한 가능하다. 그래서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박스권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하는 가운데 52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한 거죠. 자, 그래서 지금 5.39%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 과연 주가의 흐름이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연속적으로 상승하다 못해 고점 찍은 자리에서, 자, 여러분들 지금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지금 타이밍입니다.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가지고만 왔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요. 직접 이 종목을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오늘 이렇게 주가가 상승으로 마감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난 정말 정보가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보로노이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보로노이의 보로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을 제가 세워드릴 겁니다, 여러분. 자, 이 말씀을 드리느냐, 결국 여러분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특히 여러분 지금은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의 수익률이 다를까요? 물론 정보력의 차이 맞습니다. 하지만 뭐 그보다 더 앞서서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거죠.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앞으로 좋은 기회를 훨씬 더 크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보로노이 미국의 바이오텍과 33억 규모의 기술 이전 옵션 계약 체결 이슈가 부각됨과 동시에 주가 크게 상승하면서 오늘 고점을 찍었단 말이죠. 특히 이번 계약이요, 이 보로노이가 암비아의 신약 후보군이죠. 이 파이프라인인 VRN 04를 인수할 수 있는 바로 독점적인 선택권을 부여할 수 있는 정말로 중요한 계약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로노이가 VRN04 날개를 달았다 보시면 돼도 괜찮다. 글로벌 VC로부터 첫 러브콜이거든요. 특히 여기 이제 암비아 같은 경우에 만성염증, 또 자가 면역 질환, 저분자 화합물 치료제 이 파이프라인을 개발하고 있는 미국의 바이오텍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암비아의 보통주가 250만 주 계약금으로 받고요. 이 암비아의 보통주 250만 주의 가치가 약 33억 5천만 원 규모라는 겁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 암비아가 이 VRN 공사를 인수하는 이 옵션을 행사할 경우에는 양도 계약에 따라서는 보로노이가 추가적인 지분과 현금을 가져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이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른단 말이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조금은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만큼의 늘 호재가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때로는 악재가 나와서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고 피드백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주저하시거나 망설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여러분 흐름상 보세요. 이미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있었지만 제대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흐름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8월 마무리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내가 8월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9월달 향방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꾸준하게 매집이 되면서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없을 때 당연히 못 버티고 나오는 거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보로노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자, 보로노이의 보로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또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늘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릴 이 특별한 보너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보너스 꼭 선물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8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딱 한 개입니다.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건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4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만큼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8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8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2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4000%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1000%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300억, 자본총계도 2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MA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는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춘교수와 함께 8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010-4984 자, 1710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010-4984-1710, 010-4984-1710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